저 잠깐 이렇게 마트를 보려고 이렇게 저도 나왔어요. 이렇게 장갑을 항상 끼고 다니고 사람들은 그 다음에 이렇게 마스크 하고 이렇게 저 나왔습니다. 바깥이 이렇게 하늘이 아름답고 꽃이 피고 좋은데 이렇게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동네에는 정말 안타깝네요. 제 몰로 들어왔는데요. 아우, 참. 이 평소 같으면 꽉 찬 이 몰이 텅텅 비었네요. 다 문을 닫은 지 벌써 한 달째가 넘어요. 물론 온라인 구매도 늘지만. 저기 이제 트레이더 조라고 마켓이 보이는데요. 이제 냉동식품이나 이렇게 이런 포장식품이 좋아가지고 줄을 많이 서는데 글쎄 이렇게 불가능할 것 같네요. 오늘도 장 보는 게. 이렇게 사람들 보이시죠? 이렇게 카트를 가지고 이렇게 줄을 서서 입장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제한이 있거든요. 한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게. 이렇게 명을 세워놓고 이렇게 몇 명이서 이렇게 장을 먼저 보게 하고요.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다 거의 다 마스크를 하는 분위기긴 해요. 이제 스타벅스인데 여기는 문 닫은 것 같아요. 사람도 없고 음식점은 그냥 테이크아웃해서 주문해서 이렇게 먹는 분위기고요. 이렇게 텅 빈, 그리고 문 꽉 닫혀있는 이 몰들입니다. 여기는 urgent care, 그러니까 응급처치 병원 같은 데인데 여기서 이제 검사 많이 해요. 검사도 하고 급하게 아프신 분들은 저기 가서 하는 데고요. 여기는 와인집인가 주거집인가 여기도 바깥에서 픽업 줄을 많이 서고 있네요. 이렇게 하늘은 잔인할 정도로 푸르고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참 날씨가 좋네요. 또 이렇게 좋은 날 바깥에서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겠죠. 안녕하세요, 백순애입니다. 오늘은 그냥 지금 뉴욕의 상황에 대해서 조금 답답해서, 아니다, 어떻게 지내나, 상황이 어떻나 가족한테 말하듯이 그냥 수다 좀 떨게요. 평범한 이제 뉴욕에서 사는 시민으로서 이제 뉴스나 이런 것들을 접한 그 심정이랄까 상황이랄까 그런 거.
지금 제가 한국에서 뉴욕으로 들어온 지 2주 반 정도 되고요. 날씨는 많이 봄으로 와서 따뜻해지고 좀 이렇게 분위기는 풀려드는 것 같아도 코로나 바이러스는 여전히 다른 주는 조지아나 몇몇 주는 저번 주부터 규제를 많이 풀어서 비즈니스도 다시 오픈하고 사람들도 많이 다니는데 센트럴 파크나 이렇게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다고 그렇게 하면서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이나 아시아 사람들은 좀 뭐랄까 좀 경각심을 가지고 많이 이렇게 경계를 하는데 외국 사람들은 좀 그렇지 않은 마인드가 많은가 봐요. 진짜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슈퍼는 이제 6피트 정도 간격을 두어서 기다려서 장을 보고요. 대부분이 온라인 쇼핑을 이용하는데 컴퓨터랑 핸드폰을 계속 리프레시 리프레시 하며 하루 종일 하다 보면 delivery spot이 하나 잡으면 lucky하게 그것도 배달이 오고요. 아니면 픽업 가야 되고 코스트코나 이런 다른 데는 만약에 lucky하게 delivery를 잡더라도 한 15일 이상 정도 걸릴, 제가 미국 도착해서 주문한 게 아직 안 오는 곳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 좀 답답하답니다. 이제 사람들이 이제 당장 먹고 살기 힘드니까 자기가 증상이 있는데도 이렇게 속이고 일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저희 동생도 미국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데 사실상 직원 중에서도 이렇게 조금 걸린 사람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대요. 그리고 또 당장 보험 문제죠. 이제 제가 열이 있거나 뭐가 하더라도 당장 숨을 못 쉴 정도가 되지 않으면 병원에서 받아주질 않는데요. 저는 아직 경험 없었지만 주변에 말씀을 들어보면, 왜냐면 병원에 환자가 넘치고 이제 의사 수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니까 당장 힘든 환자 아니면 받아들일 환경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미국 자체는 그 의생들 많이 늘어난 거를 반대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비싼 의료보험 제도도 문제가 있고요. 의료 수가가 너무 세가지고 또 보험이 민영화가 있어가지고 메디컬 시스템 오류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도 한국 가면 제가 영주권자이기 때문에 영주권을 킵하는 이유도 한국의 메디컬 시스템이 좋기 때문에 제가 한국 의료보험을 살려놨어요. 그래가지고 한국 가게 되면 검진도 받고 그러거든요. 한국이 굉장히 의료 시스템은 편리하고 잘 되어 있어요. 미국이랑 한국은 의료보험 시스템이 많이 틀린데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좀 중중을 걸어보겠습니다. 그냥 그것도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요. 그냥 저의 경험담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지내고 있겠고요. 빨리빨리 뉴욕에 이제 코로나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저는 응원 많이 바랍니다. 백순애였습니다.